저 괴물이 신체, 어 뭐야, 나 질질 끌려가는데? 누구세요? 블러드하운드가 여기 있는데? 신을 믿어라. 누구야? 등장인물 남은 게 누가 있다고? 어, 마틴 엄마다. 살아있었어? 어떻게 괴물한테서 어떻게 도망갔어?
Alex, thank God. Is the baby?
뱃속에 아기 걱정도 하네요.
Alex, I... I'm so sorry.
미안하다고? 아버지 죽여서? 근데 그게 사과해서 될 일이 아닌데 말이야.
Take this and go.
고인물이 여기 있었네.
Just...
아, 방독면 내가 쓰라고? 부상 입었나 봅니다. <clears throat> 아, 날 떠나게 해주고 얘가 죽는 거야? 용서해주는 거야, 심지어? 당신 손자예요, 내 뱃속에 있는 게.
I'm sorry.
사과까지 하네요.
I know.
이러고 나는 어디로 가야 돼? 아까 그거 열고 그냥 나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가야 돼, 거기? 어, 혼자 갔는데? 아, 각자 탈출하자 이건가? 우리 나한테 아이템만 주고? 고인물의 소매넣기였어? 어, 방독면이다. 가스 마스크가 아, 연기로부터 보호해주는데 호흡이 어렵습니다. 좀 좋은 거 주지. 아, 뭐야, 약도 못 써? 야, 나 그동안에 아꼈던 아, 약들 다 똥 됐네? 아, 지금부터 타임 어택이야? 와, 폐병 발작이 안 일어나는 대신 약도 못 쓰고 일정 시간 내에 못 가면 game over. 진짜 아끼똥이네. 갑시다. 최대한 빨리. 왼쪽에 가면이 울렁울렁 하는데 결국에 나만 살아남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걸로 저 보트 앞에 문 여는 건가 보다. Moms never crying. 문 열리나? 어, 열렸다, 열렸다. 근데 타고 가기만 하면 되는데 저 문소리 때문에 어그로 끌렸음. 숨쉬기 힘든가 봐요. 소리 봐, 세상에. 예, 위험해 보여요, 지금. 나 나름 막힘없이 진행하고 있는 건데 이거. 어, 좀만 빠르게 움직여도 문에다 기름칠을 안 해가지고 이 세계관 사람들이 아주 게을러. 야, 차라리 괴물한테 죽지 숨 막혀 죽는 건 진짜 죽으면서도 쪽팔리지 않을까? 여기로 진행하면 되나? 갑시다. 아, 슬슬 숨 막혀서 시야가 흐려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로 가야 돼?
아, 괴물도 있네. 그만해라, 임마. 소주병이 있다면 어, 저기로 가야 되는데 빨개진다. 아, 나 이, 이번 try 실패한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얼마 안 남았는데? 어쩔 수 없어. 들이받아야 돼, 이건. 저거죠. 여기까지 도착하면 되는 거죠. 어, 죽는다, 죽는다. 아니, 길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어? 아니, 길도 굉장히 멀리 돌아가야 되는데요? 아, 죽기 전에 마스크 벗어, 빨리. 거의 다 왔는데? 아유, 죽었다, 이건. 야, 빨리 죽여라. 나에게 새 패를 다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시간이 촉박한데? 나 나름 막힘없이 움직인 것 같은데? 얘 왜 이렇게 잘 와요? 이제 이런 것도 또 들고 가야 되는 거잖아. 왜 안 가져? 챙겨가야 되나, 이거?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지? 여기 막혀있는데. 마스크 얼마 안 남았는데. 와, 소음이 너무 없어. 이런. <laughs> 아니, 얘 눈 있다니까? 야, 이건 이거지. 느릿느릿 언제 가냐.
빨리 빨리. 지금 움직임이 이상한데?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장난함? 슬슬 화나는데? 얘 어딨어요? 아이! 방금은 그냥 달려왔는데요. 제가 맥주, 맥주병 던져놓고 위치가 잘못됐습니다. 왜 저기까지 가는 건 처음 보는데? 예, 달리면은 아까 제가 소리 질렀던 것처럼 발작하면서 달려옵니다. 볼만한데?
아, 저렇게 가는구나. 그러면 계획이랑 너무 다른데? 오, 이게 맞지 않을까? 아, 바로 여기로 오는 것 봐. 깼나? 깬 건가? 가야 되는데? 어, 밖에 소리 났어. 쿵 하는 조건이요? 괴물한테 들릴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방금 소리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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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밖에서 소리로 어그로 뺐다. 탈출인가? 탈출인가? 오, 개많아, 괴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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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라? 아유, 병신. 아, 느낌상 저게 이모인 것 같죠? 아, 드디어 끝났다. 아, 엔딩이다. 라디오. 어? 왜 그래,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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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수영 못한다며! 아니죠? 엔딩, 엔딩 났죠? 이거 엔딩이죠? 아니죠? 나 무적이죠? 안 죽죠? 어? 어, 야, 대화수단, 대화수단! 야, goodbye adiós さよなら 이 새끼야! 인류 문명의 힘이다, 씨. 깼다! 깼다! 엔딩이다! <laughs> 아이, 총 맞으면 죽는 게 깝치고 있어, 이씨.
엔딩 맞겠죠? 더 없겠죠? 아, 깼다! 오! 예, 있습니다.
We're here.
We are here. 아기까지. 하... 그렇게 우리 모두 살아남았다, 엔딩. 자, 콰이어트 플레이스 로드, 로드 투 어헤드 엔딩을 봤고요. 나름 부드럽게 깼다고 생각했는데 열한 시간 걸렸습니다. 총 풀탐. 난이도는, 난이도는 노멀이고요. 마이크를 연동하고 플레이를 하니까 막 드라마나 영화에서 서로 일기토할 때 최후의 일격, 일격 날릴 때 주인공이랑 적이랑 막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휘두르잖아, 칼 같은 거. 그 공포를 떨쳐내기 위해 하는 거거든요, 그 기합이? 근데 나는 무서운 순간에도 숨을 죽여야 되니까 좀 답답하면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 만약 공포 게임을 하나 더 하거든, 그거는 내가 마음대로 소리 지를 수 있는 게임으로 할 거야. 엔딩 크레딧이 꽤 기네요. 안돼, 잘 만든 게임은 맞아. 그래픽적으로도 몰입 잘 되게 해놨고요. 사운드 좋았고 디테일이 있었어. 아, 근데 좀 버그가 은근히 있었음. 분명히 물을 안 밟았는데 물소리가 난다거나. 그리고 그 괴물이 처음엔 무서웠거든요. 근데 한 풀탐 한 일곱 시간 뚫을 때쯤인가? 그때부터는 이제 공포를 분노와 짜증이 넘어가서 이제 덜 무서웠음. 이렇게 엔딩을 봤고요. 아, 진짜 괴물들이 답도 없긴 하더라. 여긴 휴식처다. 어, 포션 좀 먹어야겠어요. 힐이 안, 지금 깨긴 깼는데 힘들어. 아, 심지어 마지막에 클리어한 것도요. 하도 죽어대가지고 괴물이 억까를 많이 해서 미안한지 천장 찍은 것 마냥 이악 물고 나 무시하대. 나 마지막엔. 그 전에 한 사 데스 연속으로 그냥 미친놈 마냥 눈 달린 놈 마냥 나 쫓아와가지고 죽였잖아. 근데 마지막 클리어할 때는 아, 내가 좀 미안했던 것 같아. 이게 대본대로 내가 안 해가지고 미안하다 하면서 그냥 나 무시하더라고. 이 게임 최대 문제점이었어. 불쾌해. 그 괴물 쫓아오는 과정이. 아니, 괴물이 인간적으로 너무해요. 아, 근데 총 맞아도 안 죽는 거 아니었음? 저거 왜 근데 마지막에 엔딩 때 총 맞아, 총 맞고 죽지? 괴물 얼굴이 덜 무, 너 하도 많이 봐서 익숙해졌어요? 저도 익숙해지긴 했음. 이거 봐요. 이게 얼마나 귀엽게 생겼어요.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Unlucky 아보카도 새끼. 속살이 빨간 아보카도. 이빨 달린 아보카도. 사람 죽이는 아보카도. 팔다리 달린 아보카도. 썩을 놈. 튀겨먹을 놈, 삶아먹을 놈. 맘 같아서는 그냥 벽돌로 죽일 수 있으면은 너는 이 게임의 장르가 달랐어 임마. 네가 공포게임 creature인 거를 감사히 여겨. 어디 뭐 지티에이 나와봐. 네 그냥 바로 벌집 된다니까? 당한 게 많아. 마지막 엔딩 때 대가리에다가 샷건 쏜 것만으로는 그동안 쌓인 울분이 풀리지 않아요. 아, 맞아. 게임 후일담에 그것도 있네요. 나 마지막에 그거 마스크 끼고 나서 갑자기 타임 어택 하라 했을 때 머리가 띵했어요. 그 심지어 되게 빨리 했거든요, 나름?
아니다, 말 빨리는 아니고 나름 부드럽게 진행했거든요? 근데 그냥 시간이 부족하던데? 괴물한테 주는 거면 몰라. 내가 낀 마스크 때문에 숨 막혀서 질식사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막바지로 갈수록 게임이 두렵다, 뭐 재밌다 그것보다 좀 분노가 치밀어 올랐음. 짜증이랑. 나 그 타임 어택이 어이가 없었어요. 자, 이제부터 그동안 아끼시던 약은 하나도 쓸모가 없는 똥이 되었고, 이 마스크를 끼시면 폐발작이 안 일어나는 대신에 시간사합니다. 이게 뭔 개소리야? 갑자기? 그 게임 중간부터 제가 만약에 유튜브 연재를 했거나 라이브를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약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고생했던 순간이 한두 순간이 아니거든요? 마지막까지 그랬어. 마지막에도 막 스캔 미친듯이 하면서 그거 문 밸브 열러 갈 때 폐 계속 난리 나가지고 약 이렇게 돌, 약 이렇게 들고 있다가 폐 빨개질 때마다 빨고 이랬잖아요. <clears throat> 진짜 아꼈거든? 아슬아슬할 때만 먹어야지 하면서. 근데 아마 제가 세 개인가 있었을 거임. 갑자기 자, 여기 마스크, 지금부터 그 약은 다 똥이야, 먹지마 이러고. 예? 그리고 빨리 안 움직이면 타임 어택으로 죽으니까 알아서 해. 좀 화났음. 거기는 진짜 좀 화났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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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여기 여기 이거 두 개 있네. 내가 안 쓴 두 개 여기다 갖고 왔네. 어, 전리품으로다가. 이 봐, 이, 이 마이크 예민한 거 봐. 어? 에레레레레 에 이제부터 내가 아무리 소리 질러도 괴물은 못 달려오지롱. 아, 근데 얼추 봤을 때 제가 좀 고통받는 것처럼 보였나요? 솔직히 난 고통스러웠어. 소리 없는 아우성이 뭔지 알았지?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 하드 가시죠. 하드 하실 거죠? 다 나가 그냥. 나 방종할 거야.